안녕하세요. 쉬운 집 구경을 시켜드리는 이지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작은 방에는 2종 가구가 다 들어가는 크기입니다. 서재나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중간방은 넓은 크기로 3종 가구가 들어가고 시스템 에어컨과 창문을 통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거실은 주방과 오픈형으로 더욱 넓은 느낌을 주고 통창으로 들어오는 채광 또한 정말 좋습니다. 주방에는 냉장고 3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과 식탁이 배치되어 있으며 일자형 주방으로 간편하게 요리하실 수 있고 바로 옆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안방은 두 개의 창으로 더욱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며 방 안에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입니다. 메인 욕실 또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